서울시 소재하는 3억대 상계동 아파트가 경매로 진행됩니다. 본건은 상계동 소재 당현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학교, 근린생활시설 등이 있습니다. 1987년 11월에 준공되었고 2029 세대가 거주하는 대단지입니다. 감정가는 5억 9천만 원이며 2회 유찰되었습니다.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64%인 3억 7,760만 원으로 2025년 2월 27일 서울북부지방법원에서 입찰합니다. 사건 번호는 서울북부지방법원 2023 타경 5175입니다. 현재 매물 시세는 5억 9천만 원에서 5억 1,500만 원 내외이고 전세가격은 2억 8천만 원에서 2억 9천만 원 내외입니다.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자 전망이 좋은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